뭐 들으셨듯이 지금 우리 큰 스님께서도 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. 무엇보다도 경제도 어렵고 우리 뭐 정치인들도 요즘 쉽지 않겠지만 우리 국민들은 훨씬 어려운 상황이니까 아무쪼록 여야가 다투지 말고 서로 잘 타협해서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기 바란다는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. 그리고 지금 뭐 체포영장과 관련해서 뭐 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큰 스님 말씀은 뭐 대통령 측에서 그 소환 요구에 몇 차례 거절한 부분은 뭐 잘못된 부분이지만 그래도 대통령을 체포해서 나가는 모습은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니까 서로 잘 타협을 해서 지금 그런 모습을 피하고 이 사법 절차가 잘 진행되길 바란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뭐 저도 그 대통령 측에서 변호사 측에서도 이미 이 영장 그 실질심사에는 응하겠다는 취지를 밝힌 만큼, 그리고 또 지금 특검에 관해서 이 이제 양쪽이 특검을 제출해서 이렇게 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협의가 진행될 가능성도 보이는 만큼 이 당장 이 체포영장 집행함으로써 그 과정에서 있을 수 있는 그 유혈 사태라든지 이런 부분, 그리고 이 대통령이 자기 자택에서 뭐 이 수갑을 채워서 끌려 나오는 것은 정말 이 나라의 품격을 떨어뜨린, 국격을 떨어뜨린 일인 만큼 그거는 좀 피해야 되겠고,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위해서 저희들도 노력을 하겠지만 우리 큰 스님도 좀 저기 이 도움을 주십사 이렇게 요청을 했고, 거기에 대해서 뭐 그러겠다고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.